자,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아직도 망설이고 있나? 거침없이 다 같이 뛰어! 거침없이. 자, 우리들은 앞으로도 어떻게? 거침없이. 그러니까 캐럿들도 같이 앞으로 거침없이. 다시 설날 거침없이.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거침없이. 아직도 망설이고 있나? 거침없이. 나 따라하고 싶잖아. 거침없이. 홍기영 승관이가 친해지고 싶대요. 거침없이. 최강 보컬 홍기영 사랑해요. 거침없이. 홍기야 많이 사랑해주세요. 거침없이. 자, 여러분 스트레스 날려버려요. 거침없이. 여러분들 누구보다 소중하니까. 거침없이. 뭐해 뭐해 따라하고 싶잖아. 거침없이. 여러분 인생 뭐 있나요? 거침없이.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이니까. 거침없이. 자, 뮤직뱅크 보고 있다면 거침없이. 네, 여러분 월요일 어쩌라고? 거침없이. 야, 오늘이 마지막이잖아. 거침없이. 어서 노는 게 좋을 텐데 있잖아. 거침없이. 자, 왼쪽 사람들 다 같이 거침없이. 우리 세븐틴 캐럿들도 거침없이. 자, 모두 다 같이 해보자. 거침없이. 이수지의 가요광장 사랑해요. 거침없이. 우리 제작진 청취자분들도 거침없이. 가요광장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 거침없이. 여러분 오늘이 막방이에요. 거침없이. 짧고 굵던 활동이었죠. 거침없이. 하하, 세븐틴으로 곧 돌아올게요.
거침없이 나 달려가지요.
제자님 다음에도 문배특급 또 나올게요.
거침없이 거침없이 저 거침없이 yeah.
Oh, yeah. 거침없이. 여러분들 집에 가고 싶나요? 그렇다면 100점 주세요. 거침없이.
여러분들의 사랑이 있다면 저희는 다시 컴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한 번 데뷔에 컴백을 못하고 있는 불운의 유닛인데요.
저희 나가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BSS 많은 분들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릴까? 네. 지금까지 부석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추하시나.